네? 숯이요? 알갱이가 들어있어요. 숯 알갱이인가 봐요. 오, 색깔이 변하기 시작했어요. 완전 신기해요. 보이시나요? 색이 변했어요. 완전 신기해요. 오, 이것도 완전 부드러워요. 근데 화장한 그대로 써도 되나요, 정말? 향도 되게 좋고요. 뭔가 잘 닦이는 느낌? 뽀드득거려요. 화장이 근데 잘 지워질까요? 한 번에. 눈도 한번 지워보겠습니다. 클렌징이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. 완전 뽀드득거려요. 이 참숯알갱이가 들어있는 CC 클렌저는 세수를 하고 나면 모공이 깨끗해진 거를 진짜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나 모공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특히 남자분들 이거 사용하시는 거 저 추천드립니다.